안녕하세요. 와이디 골프레슨 프로골퍼 김민서입니다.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벙커샷은 두 가지인데요. 십오 미터 정도 거리에 아주 가까운 벙커샷과 비교적 거리가 있는 오십 미터 정도의 벙커샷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주 가까운 거리의 벙커샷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핀까지 거리는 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아주 가까운 거리의 벙커에서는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시는 것이 좋고 발을 최대한 깊숙이 묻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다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시는 것이 모래가 아닌 공부터 맞추시면서 그린을 훌쩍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럴 때는 클럽 페이스를 자신있게 오픈해 주시고 그립은 최대한 짧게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파른 V자 느낌의 스윙으로 모래를 자신있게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핀까지 거리는 사십이 미터 정도 남아 있는데요. 아주 가까운 거리일 때와는 다르게 클럽 페이스와 스탠스는 스퀘어로 일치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은 최대한 왼발에 위치시키시는 것이 좋습니다. 왼발에 두어 모래를 너무 깊숙이 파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은 거리와는 다르게 가파른 V자 스윙이 아니라 약간의 모래만 떠낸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걷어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쉽게 탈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모래에 하체를 단단히 지탱하고 스윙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하체를 강화시키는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운동은 일반적인 스쿼트보다 좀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일명 crab 스쿼트라는 동작입니다. 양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 무릎이 발가락을 튀어나가지 않게 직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손은 양쪽으로 포개주신 다음 엉덩이, 중둔근에 힘을 주신 상태로 좌우로 이동해 줍니다. 이 동작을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허벅지를 묶어줍니다.
세라밴드의 텐션을 이용해서 엉덩이에 조금 더 자극을 느끼면서 이동해 줍니다. 이렇게 crab 스쿼트를 통해서 단단한 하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이제 더 이상 그린 주변 벙커에 빠져도 좌절하지 마시고 멋지게 탈출하는 샷을 기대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 상황에서의 팁 꼭 기억하시고 라운드에 나가시면 꼭 한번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골퍼 김민서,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였습니다.
안녕!
안녕!